모리타니 누악쇼트의 한 호스텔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낙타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 모리타니 누악쇼트에 있는 낙타 시장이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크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로 큰 낙타 시장이 지금 내전이 진행 중인 수단에 있어가지고 지금 갈 수 있는 낙타 시장 중에는 제일 큰 낙타 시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들 내려오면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호스텔 진짜 느낌 있지 않나요? 여기 레스토랑도 같이 해가지고 밥 먹는 데도 이렇게 잘 돼 있고 강아지맨도 있고. 낙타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뭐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낙타들은 엄청 많네요. 보면은 밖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못 도망치게 끈을 이렇게 묶어놨네, 앞발에. <laughs> 커엽네. 안녕. 아, 앞발을 이렇게 끈으로 묶어놓으니까 조금은 걷는데 빨랑빨랑 움직이기가 힘드네. 근데 저기 보면은 앞발도 안 묶어놓은 애들도 있어요. 얘네는 뭐지? 모범수인가? 얘는 이쁘다. 하얀색. 하얀색 낙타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코리아. <laughs> Salam. Salam alaikum.
السلام لاباس.
예.
ياك الخير.
لو ما شفت لو ما لو بردوي صورنا.
<laughs> Hey. Show, show. 에?
صورونا لو بتوي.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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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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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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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okay. It's okay. Sad, sad. <laughs> Wow, this place is huge.
Yeah, very big.
Very big. Very big.
Attention.
오. 아이고, 튈라 한다, 튈라 한다.
It's very expensive.
How much is it?
7,000.
7,000.
7,000.
7,000 우기야.
Yeah.
얘는 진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잘 못 걷네. <laughs> 거의 이제 막 태어난 애 같은데? 앉는다. 아이고.
Big proud camel. It's okay.
아빠를 저렇게 묶어놓으니까 별다르게 저항을 못하고 그냥 들어갈 수밖에 없네요, 애들이. 신기한 거 하나는 이 주변에 쓰레기도 엄청 많고 낙타 똥도 엄청 많고 낙타가 이렇게 많은데 딱히 막 불쾌한 냄새는 안 납니다. 제가 여기서 끝이 안 보일 만큼 쭉 이어져 있는데 완전 규모가 진짜 엄청납니다. 다 언제 팔지 이거를? 아마 이게 파는 거니까 이 낙타 하나하나마다 주인이 있을 텐데 그거를 어떻게 구분하는지도 궁금하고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 아, 이게 언어가 안 되니까 못 물어보는 게 좀 아쉽네요. 아이고, 도축을 하네. 낙타 고기도 여기서 직접 도축을 해가지고 또 파나봐요. 식용으로도 쓰이고 뭐 우유도 짜고 그냥 가축으로도 쓰고 일하는 데도 쓰고 뭐 이것저것 뭐 엄청 이 낙타가 쓰임새가 많다고 해요. 다시 모리타니 누악쇼트입니다. 이번엔 어시장 쪽으로 좀 가보려고 택시를 좀 잡아보려고 하는데 잘 안 잡히네요. 여긴 뭐 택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손 흔들어 가지고 잡히면 택시입니다. 그게. Marché poisson.
Marché poisson.
어시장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리자마자 비린내가 엄청 나네요. 아, 근데 날씨가 진짜 더워요. 이게 낮이 되니까 지금 날씨가 한 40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엄청 건조하고 엄청 덥고, 보면 이렇게 염소들도 더워가지고 이렇게 다 트럭 아래 피신해 있죠. 그 정도로 엄청 덥습니다. 이 모리타니 누악쇼트가 특이한 점이 뭐냐면은 엄청 건조한 사막 지역인데도 이게 해안가라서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낙타 시장이 있는 것과 동시에 이렇게 해안가의 어시장도 크게 발달을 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시장도 한번 구경을 해보러 왔고, 뭐 어떤 물고기들이 있는지 어떤 광경인지 한번 직접 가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와, 근데 일단 비린내가 장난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수산시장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약간 진짜 생선 냄새가 엄청 심하게 나요. 와, 비늘 진짜 잘 치네. 얘는 몇 살인데 이렇게 손질하고 있네. 한 12살, 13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를 집채만한 칼을 들고 다 손질을 하고 있네. 아, 근데 손질한 거를 그냥 아래다 두고 이렇게 안 치우니까 이렇게 지금 이 근처에서 냄새가 진동을 하는 것 같아요. 비늘 같은 거 손질하는 거 보는 것만 해도 재밌네.
계단은 자지야.
<laughs> شكرا. 와, 와, 이런 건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얘 엄청 신기하게 생겼다. 꼼발루.
Combalou, ouais.
아, one, combien? Trois cents. Trois cents. 아, 이거 한 마리 한 10,000원 정도 한다는 건데 엄청 안 비싼데 그렇게? 싸네. 오늘 잡은 것 같은데. 아, fresh. Fresh. 오. 맛 비싼 거 아닌가 이거? 금태 아니야 금태?
Ça c'est Pune.
어.
Tout c'est frais.
아, fresh, fresh. One, combien?
Ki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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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o combien?
Kilo 500, 500.
500. 1kg에 50이면 엄청 싼데. 물고기 파는 데를 잘 둘러봤습니다. 뭐 엄청 규모가 크진 않아요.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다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못 보던 물고기들이 많아가지고 보는 맛도 있고 재밌었네요. 이 어시장이 해안가에 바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출항 나가는 배들도 많고 그런데 배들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배가 출항했다가 들어오면은 저렇게 바퀴 달린 차를 갖다가 아래다가 꽂아가지고 사람들 엄청 많이 한 20명은 붙은 것 같아요. 20명은 붙어가지고 그렇게 같이 합심해가지고 보트를 밀어가지고 다시 해안가로 끌어올리네요. 여기는 뭐 따로 배를 정박할 항구 같은 게 없고 그냥 이렇게 해안가에다가 다 이렇게 정박을 해놓으니까 다들 근데 조끼를 입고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배를 끌어올리기 위한 약간 전담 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모터 없이 전통 방식으로 있는 배들도 있고 이렇게 모터 달고 오는 배들도 있네요. 한번 나오면 엄청 잡아오는구나. 저 가방 하나하나에 물고기가 완전 깔뜩 담아져 있습니다. 오. 배 타고 나가서 잡아오는 사람 있고, 배 끌어올려주는 사람 있고, 물고기 잡은 거 운반하는 사람 있고, 파는 사람 있고, 이렇게 업무 분담이 착착착착 잘 돼 있네요. 와, 이 배들이 보면은 하나하나 문양이 다 달라요. 직접 그려 넣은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모리타니 국기 이렇게 새겨져 있고, 날씨가 더우니까 다 이제 보트 아래 약간 그늘 있는 데서 다 쉬고 있네요. 이렇게 어시장을 한 바퀴 대충 다 둘러봤습니다. 완전 구석구석 다 둘러본 것까지는 아닌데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더 이상 둘러보기 힘들 것 같고 이제 어디 시원한 데 좀 들어가서 잠깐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뭐 엄청난 광경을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어시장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볼 수 있어서 재밌고 좋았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고맙습니다.